안녕 유튜브 친구들. <laughs> 아 잠깐만.
작전 타임!
보틀직 유튜브 안녕 유튜브들아. 오늘 해볼 컨텐츠는 Garten of Banban 쓰리. 이게 무슨 게임이냐? 저번 유튜브에 올라온 이 편에 이은 후속작이거든? 그래서 이게 뭐 어린이들 사이에서도 인기 있다고 하는 공포 게임인데 이게 어떤지 들어가서 같이 확인해보자고. 그러면 시작! 그래, 이번에 한글이 됐대. 근데 이거 해석이 그지같이 됐어. 건너뛸. 이거 봐, 이게 뭐냐고. 오, 책상이 없어졌어. 불이 꺼졌네. 오, 여기에 낙서가 됐어. 자, 이게 이 편에 이어서 이 편에서 우리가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왔거든. 이거 뭐야? 분필이야 뭐야?
I don't know how you surprised. Again, I apologize for hitting you over the
이거는 해석 한글이 안 됐어. 문을 여시오. 여기가 아까 그 씨씨티비 나왔던 데다.
hard.
keycard가 필요하다.
Shouldn't.
아까 저기 밖에 있던 게 케이블카인가 봐. 이거는 뭔지 모르겠어. 일단은 먹고 봐. 바닥에 이렇게 object를 따로 둘 리가 없거든 얘네는. Claire was here? 괴물 하나가 여기 있다는 것 같은데? 클레어가 누구야? 여기선 이름이 없네. 얘가 지금 나 도와주는 애. 얘가 이번 편에서 나오랜가 봐. 메인 화면에 있었거든? 얘가 이제 다음 편. 얘는 뭐 임팩트가 없었던 애. Lonely, 외롭대. 어쩌라는 거야. 오케이. 아, Dear Mommy, 엄마에게 jellyfish가 강하대. 뭐 하여튼 그렇대. 영어로 머시킹이 써있네. 일단 넣어봐. 아, 크레파스를 여기다 넣는 건가 보네. 싹 다 넣어. 한국어 패치가 되긴 했는데 저런 편지 같은 거는 패치가 안 됐어. 어, 보상을 받으세요. 수령했어. 와! 저거 뭐야? 이게 뭐임? 데이터 쪼가리. 오, 사라졌어. 자, 들어가자. 이... 오, 야, 이거 이거 밀려. 물린진. 이거 점점 밀린다 뒤로. 아, 오, 오, 안 돼! 이거 왜 미끄러져? 그니까 관성의 법칙이 적용이 안 됐어. 아, 나 내가 죽을 줄 몰랐어. 어, keycard 하나 챙겨주고, 그리고 이제 저기 주황색 keycard 투. 여기에 그 괴물이 있다는 건가? 오, 뭐야. 던전으로 내려가는 것 같아. 오. <gasps> 와, 개커. 저걸 우리가 어떻게 이겨? 이 새끼 뭐야? 근데 어디가 앞이야? 커뮤니케이션 키오스크? 이건가? 오, 뭐야. 으, 쉣. 개징그럽다.
You You diligently wait for the moment you leave this wretched place with your child in hand. I can also tell.
으. 어? 뭐야? 촉수물이야? 뭔 나를 닮아. 어, 이거 이 탄에서도 나왔던 거다. 해파리 여기 또 있다. 와, 차보다 커? 뭐야, 날 쳐다보고 있어.
Welcome to my home.
Are you?
일단 영어나 한국어나 똑같이 못 알아먹겠어.
No intestine.
간도 내장. 으악! 깜짝이야. 오. 오, 뭐야, 나 해파리 된 거임? 오, 찌릿찌릿. 아, 따가워. 잠깐만, 이거 시즌투에서 있던 맵이잖아. 오케이, 끝이다. 문 열어. 오케이, 바리. 자, 이제 열로 나가면 되는 거잖아. 으악! 깜짝이야.
You need to hide. They are coming.
그들이 온다고? 스물에. 뭐야, 이건 또. 일단 좀 박스를 하나 얻었고. 아, 이게 범죄자들인데 범죄자들 열 명을 찾아라. 아, 뭔가 재판 같은 느낌적인 느낌. 세 번. 하나. 자, 그래. 어, 파란색 key card 깨또 다음. 여기. 자, 라운드 one이래. 여기 둘이 나오는 거랑 똑같이 점프하래. 아, 됐다. 아, 이렇게 한 거네. 어, 바로 가야 되나봐. 오케이, 깼다. 뭔데? 어, 저기 문이 열렸어. 어? 여기는 나 처음에 들어왔던데. 여긴 뭐지? 흐, 깜짝이야.
It's open now, which means he's inside.
저긴가봐. 나브나브가.
He's on the hunt.
안에 있다고? 의료부서로 가래. 한번 가보자. 궁금하다. 아! 깜짝이야. 아, 놀래라, 씨. 들어가지 말라니까 들어가지 마야지. 일단 의료동으로 가라니까 의료동으로 가야지. 오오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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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흐, 뭐야, 저기 위에 뭔가 있어.
It wasn't long before workers started to disappear, so we had to think of a more permanent solution.
어, 어!
Naturally, now, good luck.
아, 어려운데. 오, 뭐야, 왜 갑자기 위치가 바뀌었어, 얘. 쟤 살아있는 거 아니야, 사실? 붉은색? 오케이, 빨간색 짰어. 파란색, 초록색. 어? 좆된 거임? 뭐야? 아! 깜짝이야. 나 이거 고릴라인 줄 알았잖아. 그니까 살려야 되는데 이거 색깔 맞춰가지고 용합, 용액을 만든 다음에 그 만든 용액으로 주사기로 여기서 바로 뽑을 수 있나? 아, 바로 뽑을 수가 있어? 아. 자, 빨강, 파랑. 안 되는디? 아. 아. 아, 오케이. 이해 완료. 느. 여기 느. 아, 내 여친 살리기라니. 탁 빼서 여기 느. 어, 다 깼다. 오, 뭐야, 없어졌어. 아! 뭐야, 변태가 날 쳐다보고 갔어. 뭐야. 오, 뭐야, 이 미친. 오, 뭐야, 얘 나왔어. 공연하는 거임?
꼬시는 거임?
Longer miserable. I'm surprised they both weren't originally.
둘이 신혼여행 가나봐. 그 다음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어? 안 움직여. 오! 해파리 뭐라는 거임?
You have operation, and for you to wear your men.
그니까 기절할 것 같은데. 아, 또 기절하네. 손에서 테이저건이 나가. 쟤는 테이저건 찌릿하고.
I was getting really bored, and that plus, it's scary here.
아, 미친 선생이다.
That big green guy keeps checking in on us. I think he believes we're some sort of.
엔터. 아, 오케이, 알겠다. 오,
Quick, sit down! He's coming!
앉았음. 어디 와? 어딜 왔는데? 아우, 표정 개 기괴하다.
No, that's not how the secret club's entrance is supposed to be!
아, 저기도 닫아야 된대. 좆됐네. 으악! 아, 그러니까 모든 게 제자리로 가야 된대. 어, 아, 오케이. 뭔 소린지 알겠음. 자, 초록, 노랑. 그러면은 아, 여기서부터네. 그러면은 검정. 아니야. 검정, 초록? 아, 빨강. 아, 오케이. 원상복구. 원복 완료. 저거 아니었어, 방금? 순서 이거 맞을걸? 이거 바뀌었어, 순서? 이거라고? 아, 그래?
Quick, sit down! He's coming!
저거, 저거 아니야? 검정 아래 빨강 일단 했어. 저 선글라스 개꼴 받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맞췄어. 그러니까.
Hey, come help me solve this equation.
또 뭐야? 아이, 미친! 지워, 이 새끼야!
You're right.
너 제정신이야? 저런 걸 왜 써? 너 또 이상한 짓거리 하지 마라잉. 오케이. 오케이. 초록색 카드키 얻었어. 잘 있어라, 이 새끼들아. 나는 간다. 안녕이다, 이씨. 이거 테이프 들어보자. 으! 깜짝이야. 개구리다. 개구리인데? 끝이야? 뭔 뒤에 갑툭튀야. 오! 마동석 올라갔어. 뭐야, 너네 그냥 던진 거였어? 아, 또 skip됐어? 아니, 난 왜 게임을 했다 하면 스토리가 skip이 돼? 저번에 다른 게임도 skip됐는데. 아니, 날로 먹는 게 아니라. <laughs> 아니, 무슨 처음부터 하셈이야. 아니, 나 뒤에 보라는 게 구란 줄 알았지. 아, 네.
아, 또 치킨이다. 절로 안 가야지. 응, 안 가. 어라? 어! 아, 깜짝이야! 야, 트랩이었던 거야? 아무것도 없네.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일단 가보자. 아! 아이, 깜짝이야, 씨. 아! 아! 어우, 순간적으로 눈 감았네. 이걸 일단 해볼까? 아, 덧셈 뺄셈 하라고? 알이 일이잖아. 그러면 이건 일이고, 이건 이고. 에이씨, 나 쉽네. 는 사. 오케이. 이리야쫑? 이건 뭐야? 왠지 이걸로 새 죽이는 것 같지 않냐? 새가 열로 달려들어서 꼬챙이 될 것 같은데? 네. 아니, 문이 왜 이렇게 많아? 끝이다. 어, 뭐 있는데? 뭐야 저건? 뭐 폭죽? 빨간 버튼? 오, 뭐야 쟤? 에? 아, 이걸 피해서 쟤한테 다가가야 되나봐. 호, 갇혔어! 어, 다행이다. 아! 나 웃긴 거는 이렇게 옆으로 내가 고개를 피했어. 자, 대포 먹었어. 그 다음 어떻게 해야 돼? 자, 쌔바닥 빨리 갖고 와. 오케이, 한 대 때렸어. 자, 오케이. 뭐야, 안 죽어? 오케이. 멍청 멍청. 이 정도, 어, 이 정도의 실력은 갖고 있지. 싹 죽여버렸잖아 그냥. 이건 또 뭐야? 어, 뭐야 이거 계속 떠다니던 그 기차 토마스 머리잖아. 개못했어. 아, 저 꼬깔콘을 저 모자한테 씌우라고 아까 저기에. 근데 이거 문은 왜 많이 만들어 놓은 거야? 이해가 안 돼.
Hand over your pancreas.
씨. 아, 두 시간 넘게 하려고. 안전하려고는 아닌 것 같아.
Three stones with one.
어, 뭐야.
Behave,
아래를 쳐야 돼. 뭐 하면 돼? 어머! 이거를 갑자기 이렇게 또 들어온다고? 아, 잠깐만, 설마! 어, 아니지? 또 해야 돼! 와, 얘네 개양아치다. 아, 아니네. 떨어져 있네. 떨어져 있네. 와, 이거를 그럼 또 찾으러 가야 돼, 내가. 야, 진짜 이 양아치지, 이거는. 두 시간 넘게 하려고 하는 그런 거 같은데? 야, 이거를 그럼 몇 번 왔다 갔다 해야 되는 거야. 아, 한 번에, 이번에 깨자. 와, 이건 좀 오버한데? 야, 여기 문짝은 그래픽 오류.
Behave, pancreas.
아, 진짜 이거 개오바다.
Behave.
오케이! 깨버렸쥬? 뭐야, 안 깬 거야? 어림도 없다. 암! 어? 아, 죽었구나. 야! 아, 진짜 오바지. 가미까지. 와, 진짜 어이가 없네. 아, 내 머리 깨졌어. 아, 깬 줄 알았는데. 아니, 머리 위에 올라타라는 거 아니었어? 아니, 왜? 왜? 뛰었잖아! 아니, 몸통으로 뛰었어. 게임 계열받게 만드네. 돌격! 아씨, 머리를 돌리는 게 어딨어, 이 새끼. 와! 아니, 이에스씨 눌렀어! 내가 점프하면서 이 키를 누르면 되는 건가, 얘한테? 자, come on! 오, 됐다. 우후!
Okay.
오.
Turn into.
오! 뭐야? 변했어. 괴물 됐어. 아, 뭐야. 어라. 아, 이거 새가 두 마리가 같이 가야 되네. 그래서 스피드를 어느 정도 유지를 해야 되네. 설마 이거 대화 내용 다시 들어야 돼? 아니겠지? 어, 아니다. Slow, slow, slow! 늦춰! 아, 저 보라색이 먼저 가야 되는 거야? 존나 뛰어! 아, 도망쳐! 잘 있어라, 이 새끼야. 어? 야, 어디가? 에?
You can run away.
오! 뭐야. 괴물들 다 모였네, 이거. 내 빨강 친구 죽나봐. 오, 싸운다. 오, 뭐 칼로 쑤시나봐. 모가지. 오, 씨. 해파리가 말렸어. 진정해라. 오, 뭐야. 오, 싸운다, 둘이. 오, 뭐야. 여기 있던 새는 어디 갔어? 어? 다 동반자살하는데? 나도 떨어지면 되나? 구경하러 가고 싶은데 안 가죠. 다 뒤진... 어? 뭐야, 꼬마새다. 끝인가 본데? 이제 내가 얘를 타고 다니면 되는 거냐? 이거 또 엘리베이터 고장 나겠지 뭐. 뻔하지 뭐. 또 여기 뭐 있겠지. 어, 너 뭐 변신할 거냐? 어, 끝났네 그냥. 잠깐만, 이게 끝이야? 어이, 어이가 없네. 자, 어쨌든간에 저튼간에 유튜브들아, 이렇게 게임을 해봤는데 여기까지 봤으면 너네가 굳이 구매할 필요는 없을 것 같긴 하지만 직접 해볼 사람은 직접 해보고, 그럼 어쨌든간에 저튼간에 나는 여기까지 할게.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보자고. 그러면 끝! 오케이, 녹화는 여기까지. 무슨 다 유아야. 유아는 유바지.